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은 none, none, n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대명사, 뜻은 아무도 뭐뭐 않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None, 아무도, of them, 그들 중에서. 이때 of them 하면 그들 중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None이 대명사이기 때문에 이처럼 맨 앞에서 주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Told me, told 하면 tell, 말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됐습니다. 맨 앞에 none이 있기 때문에 아무도 told me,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어. The fact, 이때 fact 하면 사실, the fact, 그 사실을, 즉 전체적 의미는 아무도 나에게 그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ough, though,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h는 돼지꼬리 발음으로서 the, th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gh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though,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뜻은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ough, 비록 I was hungry, 나는 배가 고팠지만 I ate, 이때 ate는 eat, 먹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Nothing이 붙어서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 즉 전체적 의미는 난 비록 배는 고팠지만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eriod, period, peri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week, 이번 주는 is sale period. Sale 하면 할인 판매, sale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 sale period 하면 세일 기간, 할인 판매 기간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이번 주는 세일 기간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ckward, backward, backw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뒤로 또는 뒤쪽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need to, 이때 need to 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need to drive a car. 나는 차를 운전할 필요가 있어. Backward, 뒤쪽으로, 즉 전체적 의미는 차를 후진해야 할 것 같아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amond, diamond, diamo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A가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할 때 거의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diamond가 아니라 diamond, diamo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다이아몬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was wearing, 이때 꼬리에 ing를 빼고 wear 하면 몸에 착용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는데요. 옷을 입다 또는 안경을 쓰다 또는 반지를 끼다 또는 신발을 신다, 즉 몸에 착용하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러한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as wearing 하면 과거 진행형이 되겠고요. 비동사 was가 과거형이라 과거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She was wearing, 그녀는 끼고 있었어. A diamond ring, 다이아몬드 반지를. 이때 ring 하면 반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diamond ring 하면 다이아몬드 반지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hole, whole, wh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전체의 또는 전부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나의 whole family. 이때 family 하면 가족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whole family 하면 가족 전체가 went for a walk, go for a walk 하면 산책을 나가다 또는 산책하러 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went는 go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went for a walk, 산책을 나갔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의 가족 전체가 모두가 산책을 나갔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early, nearly, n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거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exercise, 이때 exercise 하면 운동을 하다. 나는 운동을 해. Nearly 거의 every day 매일. 이때 every day 하면 매일, 즉 nearly every day 하면 거의 매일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거의 매일 운동을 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ale, sale, sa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할인 판매 또는 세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bought, 이때 bought 하면 buy, 사다, buy, 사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나는 샀어. A coat, 코트를 during 하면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중요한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uring the sale, 세일하는 동안, 세일 기간 동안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세일 때 코트를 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etal, metal, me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T가 연음에 의해서 T가 아니라 르, 르, 그리고 알파벳 A가 이번 단어에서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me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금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handle, handle 하면 손잡이, 즉 the handle, 그 손잡이는 is made of, be made of 하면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뭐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중요한 표현이고요. Metal, 금속으로 만들어지다, 금속으로 만들어졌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 손잡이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eiling, ceiling, ceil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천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room, 내 방은 has, 가지고 있어. A high, high 하면 높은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이때에도 유의하실 점은 GH가 묵음이라서 hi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ceiling, 천장을 가지고 있어. 즉 전체적 의미는 내 방은 천장이 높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아무도 뭐뭐 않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None, none, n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hough, though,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eriod, period, perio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뒤로 또는 뒤쪽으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Backward, backward, backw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다이아몬드라는 뜻이 되겠고요. diamond, diamond, diamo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전체의 또는 전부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Whole, whole, wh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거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Nearly, nearly, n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할인 판매 또는 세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ale, sale, sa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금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Metal, metal, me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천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eiling, ceiling, ceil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아무도 나에게 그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None of them told me the fact. None of them told me the fact. None of them told me the fact. 다음 문장은요. 난 비록 배는 고팠지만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ough I was hungry, I ate nothing. Though I was hungry, I ate nothing. Though I was hungry, I ate nothing. 이번 문장은요. 이번 주는 세일 기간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week is a sale period.
This week is a sale period. This week is a sale period. 다음 문장은요. 차를 후진해야 할 것 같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needed to drive a car backward. I needed to drive a car backward. I needed to drive a car backward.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was wearing a diamond ring. She was wearing a diamond ring. She was wearing a diamond ring. 다음 문장은요. 나의 가족 전체가 산책을 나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whole family went for a walk. My whole family went for a walk. My whole family went for a walk. 이번 문장은요. 나는 거의 매일 운동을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exercise nearly every day. I exercise nearly every day. I exercise nearly every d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세일 때 코트를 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ought a coat during the sale. I bought a coat during the sale. I bought a coat during the sale. 이번 문장은요. 그 손잡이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handle is made of metal.
The handle is made of metal. The handle is made of metal. 다음 문장은요. 내 방은 천장이 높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room has a high ceiling. My room has a high ceiling. My room has a high ceiling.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